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아.
채원입니다.
오늘은 아이슬라임을 만져볼 건데요.
토핑도 있어요.
이건 진주 오도독이에요. 그리고 요거 아이슬라임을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리뷰를 하겠습니다. 천도 복숭아를 반으로 딱 잘라주고 완전 소리 짱이에요. 어때요?
좋네요.
우와!
저 아이슬라임을 한 번도 구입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느낌이 좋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구입을 했, 했어요. 오늘 구입을.
그래서 저희가 토핑을 넣고 이 슬라임을 소개를 할 거예요.
한번 만져보기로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랩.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진짜. 이게 좀 손에 붙지만 제가 언제 이런 슬라임이 바지에 붙었어요.
아, 근데 대처를 잘 할 수 있는 방법도 나중에 찍어보겠습니다. 이제쯤 진도 오도독을 놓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요?
네.
자, 원하는 걸 골라서 넣읍시다.
네. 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는요, 이렇게 우선 펴서 어떻게 하면 쉽냐면요, 여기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아, 그런 팁도 있었군요.
내고 여기에다 토핑을 넣는 거예요.
잠시만요. 제 손에 다 달라붙었어요. 전 이런 <laughs> 슬라임이 좀 귀찮더라고요.
자, 여기 보실래요? 대박이죠. 아, 지금 완전 예쁘죠?
제가 지금 조금 힘듭니다.
아, 유튜브 찍는 게 쉬운 일이 아니어서.
위급.
잠깐만요. 밑에서 좀, 음, 잠깐만요. 잠시만요. 뭐 떨어졌는데?
에휴.
말하고 있어, 네가.
자, 이제 진주 우두둑 토핑을 넣어보겠습니다.
어?
저도 손에서 다 떼었거든요.
거울이 나 뭐 떨어져서 안 빼줘. 그냥 하자. 아, 이거 완전 예쁘죠, 이거.
제가 이제 또 진주 우두둑을 넣어보겠습니다.
액티베이터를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좀 굳혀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네.
아니, 너가 가져. 자, 우리, 우리가 그거 가져오겠습니다. 슬라임은 잠깐 이렇게 놔두고. 자, 뿅.
자, 여기에 보면 activator가 있을 텐데 여기 보이. 자,
슬라임이 다 들어가군요.
어? 옷에 묻힐 뻔했습니다.
어, 다행이네요.
좀 옆으로 가. 자, activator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너무 많이 썼나봐요. 자, 두 방울 정도 넣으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네.
봐봐요. 떨어지는 거 보여요? 이렇게 하나, 셋. 이렇게 방울을 넣어주고 이거 옆에 뭔가 좀 떨어진
이거를 제가 이거를 더 잘 하는 팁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거를 차가운 손으로 activator를 문질러가면서 하면 더 좋더라고요.
손에 activator를 좀 바르고 하면 좀 덜, 덜하다.
근데 이게 리뉴 같은 거라서 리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꼭 잘 섞은 후에.
아, 그런 부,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맞아요. 그냥 저희는 어디서 들은 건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유튜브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음, 아니야. 자, 이렇게 예쁘죠? 블링블링이에요.
아직도 촉감은 살아있으면서 촉감은 살아있으면서
정말 느낌이 끈질깁니다.
자,
어, 너무 녹았나봐요. 이거.
어, activator가 굳히는 거 아닌가요?
그,
저희 일단 조금 어수선한 감정을 진정시키고 이 편에서 만나요.